돈 쉽게 벌 수 없습니다. 정주영 회장님이 말씀하셨죠. 벌고 싶다면 움직이세요. 움직이고 바뀌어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당장 무엇이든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임당의 에어입니다. 서울에서의 새로운 입문자 강의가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이번 서울에서 열리는 입문자 강의는 그 전에 입문자 강의를 참석 못하셨던 분들, 그리고 시간이 조금 지나서 신청해 주셔서 아깝게 기회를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연말 이벤트로 열게 되었습니다. 지난 강의에 약 200분 정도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제한된 좌석으로 인해서 참석 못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셨어요. 그래서 2023년 12월 9일 서울 강남에서 입문자 강의를 열게 되었습니다. 이번 입문자 강의 또한 당일에 취소하시는 분들, 말도 없이 안 오시는 분들, 지각하시는 분들, 수업을 다 듣지 않으시고 강의를 하는 그 도중에 나가셔서 분위기를 흐리시는 분들, 저희가 그 이전에 모든 입문자 강의를 무료로 진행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무료이다 보니 조금 가볍게 여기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진짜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간절하시는 분들이 못 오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입문자 강의는 소정의 강의료를 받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2023년을 마무리하는 의미로 정말 알차고 그 전 강의들보다 더 업그레이드가 되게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정말 따뜻한 연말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소정의 강의료가 조금 부담되시는 분들은 저희 임당 채널에 다양한 부업들을 전부 다 무료로 다 세세하게 올려두었어요. 방법과 인사이트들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실행력 하나만 갖추어서 저희 임당 채널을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서울 오프라인 입문자 강의에서는 확실하게 돈 버는 방법, 그리고 부업 및 다양한 인사이트까지 여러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정보들을 아낌없이 숨김없이 다 말씀드릴 예정이고, 현우님의 당근마켓 농수산물 위탁 판매 매출이 이번에 총 800만 원 이상이 나왔다라고 해요. 이 당근 위탁 판매를 하는 방법, 그리고 혼자서 매출 20억을 찍어낼 수 있는 광고 마케팅 인사이트까지 모든 부분들을 낱낱이 밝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 더 남았습니다. 무자본으로 지금 당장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부업의 인사이트까지 정말 많은 부분들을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레드오션이 아닌 블루오션에서 경쟁자들이 빡빡하지 않는 조금 수월한 곳에서 확실한 부업을 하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 스마트스토어 쇼핑몰 구매 대행이 아닌 다른 확실한 부업을 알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난 어떤 부업을 해야 될지 모르시겠는 분들, 평소에 마케팅이나 내 사업체의 광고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즉 부업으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 이번 입문자 강의를 신청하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2023년 12월 9일 서울 강남 토요일 오후 1시에 진행될 예정이며 아쉽게도 여유롭게 인원 모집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입문자 강의는 20명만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과 댓글란에 신청서와 함께 자세한 설명을 해두었으니까요. 꼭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읽어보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2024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마지막 2024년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한 결정은 여러분들의 실행력, 과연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선택의 기로가 될 수도 있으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2024년 10월 9일 토요일 오후 1시 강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임당의 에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